안녕하세요. 60초로 정리하는 이슈입니다. 일본 오사카에서 열릴 예정이었던 워터밤 페스티벌이 사망사고로 취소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14일 일본 워터밤 페스티벌 주최 측은 공연장 설치 과정에서 심각한 사고가 발생했고 이로 인해 오사카 공연이 취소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오사카 워터밤 페스티벌은 15일부터 16일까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주최 측은 사고에 대해 깊이 사과하며 차후 이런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하여 재발 방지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고는 무대 장치를 점검하던 스태프가 물 분사 장치에서 나온 물에 머리를 맞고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현재 일본 경찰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수사를 이어가고 있다 전해졌습니다. 한편 워터밤 페스티벌은 여름을 대표하는 물놀이와 음악이 공존하는 즐기는 페스티벌로 오사카 공연의 권은비, 박재범, 대성, 닉쿤, 준케이, 마마무 플러스 등 다양한 한국 아티스트들도 참가할 예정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오사카 워터밤 페스티벌이 사망사고로 취소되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